이게 실제 있는 사례예요. 부모님들이 월세를 받고 사셔요. 또 그 자녀들이 효자다 보니까 부모님한테 생활비로 또 돈을 보내주셨어요. 생활비로 주신 돈을 전부 정기예금을 들어놨어요. 상속 때 보니까 거기 육억이나 모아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여도 되고 상속재산도 돼가지고 이중으로 세금을 맞는 꼴이 돼요. 가족 간에 병이 나잖아요. 그러면 당사자가 아니면 누구도 그거를 얘기를 못합니다. 지금 상속세 걱정이 되니 이걸 미리미리 증여를 하든 대책을 세웁시다. 이 말을 누가 하시겠냐고. 못합니다. 아니, 나 지금 병 나서 죽고 사는 문제가 걸려 있는데 세금 타령을 한단 말이에요? 속상하죠. 당연히 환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환자분이 환자 스스로가 미리서 그거를 대책을 세우셔야 돼요. 잘못 상속받아가지고 쪽박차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상속세 절세와 관련돼서 사전증여라든지 이 잘못되어 있는 것들, 이 안타까운 부분들을 조금 모아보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특히 그 사전증여 관련해서 지금 세제 개편이 지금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상당수 되시는 분들이 오, 지금 증여를 미리미리 하는 것은 별로 상속세 효과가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데, 상속세와 지금 사전 미리미리 증여하는 것하고는 전혀 별개 일입니다. 상속이라는 거는 우리 애들 막 놀고 춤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하면 딱 멈추는 동작이 있지 않습니까? 요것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막 자유롭게 살다가 어느 날 딱 목숨이 끊어졌어요. 그때 모든 게 다 정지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자, 국가에서 등기 등록되어 있고 자산 보유 현황을 파악할 수 있는 수단이 한 열아홉 가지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우리 부동산 같으면 등기소에 다 나타나 있잖아요. 그럼 자동차 같으면 자동차 등록소에 나타나 있고, 예금은 금융기관에 다 나와 있을 테고, 예, 보험은 어디에 보험기관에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 자산들이 모두 국가에 다 파악되어 있는 자산들이라는 겁니다. 그 자산들은 줄이고 늘리고 할 수가 없어요. 뺄 수도 없습니다. 자, 여기서 파악이 안 돼 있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참고로 어떤 거 있을까요? 그건 파악이 안 돼 있어요. 그림, 그 다음에 골동품, 이런 것들은 재산적 가치가 있는데 국가에 신고가 안 돼 있을 수 있죠. 예, 달러, 현금, 이런 것들은 국가에서 파악을 못 하고 있죠. 예, 이런 형태로 자산이 이미 보유한 상태라면 모르겠지만 부동산이라든지 등기나 등록되어 있거나 어떻든 관계기관에 다 기록되어 있는 자산들은 국가로부터 다 통제를 받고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속이 일어나가지고 상속재산이 딱 확정이 돼버리면 상속에서는 세 가지만 변수가 있어요. 세 가지 변수. 세 가지 변수는 뭐냐? 첫 번째, 예, 누가 상속받을 것이냐. 두 번째는 그러면 상속받은 재산은 얼마로 평가할 것이냐. 세 번째는 그리고 이 부동산을 언제 처분할 것이냐. 다 모두 상속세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나중에 취득할 때 취득세, 보유할 때 보유세, 팔 때 양도소득세와 관련된 거고, 일 번 누가 상속받을 것이냐는 것은 배우자 공제와 연결되어 있기는 있습니다. 배우자 공제를 누가 더 받냐에 따라서 상속세가 줄고 늘고 하니까 그거는 상속세를 줄이는 비법이 아니라 당연히 상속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배우자 공제를 많이 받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상속세를 줄이는 비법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어디서 다 상속세가 줄어들어요? 사전증여에서 줄어드는 거예요. 사전증여. 사전증여는 자, 오 년 이내 거는 예, 비상속인, 상속인 이외자. 누구예요? 사위나 며느리나 손자녀를 말합니다. 예, 오 년 이내 비상속인한테 준 거, 십 년 이내에 상속인한테 준 거. 요거는 합산이 된다는 거죠. 상속세에 플러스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 있는 재산이 요만큼, 예, 합산이 되고 여기 있는 재산이 요만큼 합산이 돼서 요게 사전증여를 했지만 다시 상속 재산으로 들어온다는 거고, 십 년 이전에 준 거, 여기는 미리서 백억을 줬을 망정 증여세 내고 끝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증여세는 그 당시에 수증자별로 자산별로 증여세율이 적용돼서 우리가 속된 말로 증여는 금액이 소액으로 해서 증여세가 부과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지금 상속재산에 합산이 안 되고 끝나버리고, 만약에 십 년 이내에 상속인한테 증여됐는데 그거를 이번에 상속세에 또 낸다 하더라도 지금 상속 개시 당시 평가액으로 상속재산에 합산되는 것이 아니라 증여 당시 평가액 요걸로 합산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요게 지금 요만큼 가격이 높아졌다 하더라도 이때 당시 증여 당시 평가액으로 합산이 되니까 실익이 있는 거죠. 실익이 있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따라서 사전 증여를 통해야만이 상속세는 절세가 됩니다. 상속세 줄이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상속 대상 자산 중에 고평가되고 있는 자산을 저평가 자산으로 바꿔 있는 상태에서 상속을 일어나게 만들어라. 즉 예금 어떻습니까? 오십억 있으면 오십억 그대로 평가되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저평가된 자산으로 다시 단독주택이든 다가구주택이든 땅이라든지 이런 걸로 바꿔놨으면 절반으로 평가액이 떨어져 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속 개시 당시 저평가되는 자산으로 바꿔놓거나 상속 재산을 미리미리 상속인들한테 증여를 해서 상속받은 자산을 줄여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전증여가 굉장히 유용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상속은 지금 상속세 개편이 일어나고 있지만 지금 사전증여는 지금 빨리 하시는 것이 좋다. 첫 번째, 이걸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저희들이 제일 안타까운 거는 뭐냐면 부부가 공동으로 돈을 벌었어. 식당을 했어요. 식당을 하든지 편의점을 하든지 간에 부부가 공동으로 돈을 벌었는데 전부 남편 이름으로 부동산을 사시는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죠. 당연히 다 공동으로 벌었으면 공동으로 등기를 하시는데 옛날 어르신들, 나이 드신 분들은 지금도 보수적인 집안 분위기가 있는 분들은 남자들 명의로 막 사요. 여자분들도 신경도 안 쓰시니까. 공동으로 사, 벌었어. 공동으로 사업을 했으면 공동으로 부동산을 취득하셨어야 되는데 아내는 싹 빼버리고 남편 이름만 사셨거나 또는 남편 이름을 싹 빼고 아내 명의로만 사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집안에서 누가 더 입금이 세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또 반대로 아내가 돈을 벌었어요. 아내가. 아내가 돈을 벌었는데 남편 이름으로 사놓으신 분도 있어요. 예, 아내는 약사를 하시고 남편은 상장법인에 중역으로 근무하다가 퇴임을 하셨는데 아마 이제 약국에서 아내를 도와주면서 근무를 하신 것 같아. 그 주된 소득자는 누구예요? 아내잖아요. 그러면 아내가 주된 소득자면 아내 명의로 부동산을 더 많이 하고 남편을 더 적게 써야 되는데 거꾸로 남편 명의로 다 해놓고 아내 명의는 재산을 전혀 안 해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아내 명의로 안 해놓은 거니까 남편 이름이 남편에서 아내 명의로 또 증여를 거꾸로 하고 있네. 아니 돈은 누가 벌었어요? 아내가 벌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반대로 남편 명의로 해놨다가 아내 명의로 증여하면서 증여세를 또 내고 남편이 또 돌아가시면서 상속세는 또 더 많이 내고 왜 이렇게 재산 관리를 잘 못 하시냐고요. 그래서 재산 형성 과정부터 기여도에 맞게 재산을 공동으로 해놓으시는 것이 좋겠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두 번째는 어쨌든 살다가 보면은 다 우리가 건강하게 부부가 살았으면 좋겠지만은 그 중에 한 분이 아프세요. 아프시는데 아프신 분이 자산을 많이 갖고 계신 분이 있어요. 제가 아는 건축사 한 분은 오십 대 때 발병을 했어요. 근데 재산이 꽤 있으셨어. 그러니까 발병이 되니까 본인이 아 이건 나 이러다가 상속세 맞고 큰일 나겠다. 그래서 자녀들한테 미리미리 재산을 전부 다 자녀 아내 명의로 다 돌려놨어요. 다 증여를 했어요. 합법적으로 증여 다 하고 본인은 몸을 가볍게 하고 상속은 최소화시켜놓고 예, 현금 쓸 돈만 남겨놓고 그렇게 해서 투병을 하셨는데 오 년 만에 완치가 되신 거예요. 완치가 되셔가지고 지금 이제 이십 년 사시고 이제 와서 당신이 그동안 모은 돈 다 해봐야 이십억도 안 되는 거예요. 그 돈들이 이십 년 전에 사전증여했던 건물들하고 주택을 전부 다 해보니까 이백억이 넘어요. 그러니까 이십 년 전에 다 하면서는 그 비용 안 들었을 거 아닙니까? 발병하셔가지고 그때 다 정리를 해놓고 이제 그 이후에 취득하신 것들 주식 일부하고 부동산 해봐야 이십억도 안 되는데 이제 그것도 걱정되니까 또 오셨어요. 그리고 자녀들이 이제 또 나이가 오십 대가 되니까 아들 세금도 걱정이 돼서 오셔서 보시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이렇게 젊은 나이에 어떻게 이렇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사실은 그때 내가 죽을 병이 걸려서 이거를 미리미리 다 해놨더니 이렇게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하고 해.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또 이제 뭐 돌아가실 수도 있지만은 다시 건강을 회복하셔서 살아나셨다 하더라도 그때 미리미리 해놓은 것 덕분에 상속세가 깨끗이 해결됐다는 말이죠. 자, 특히 가족 간에 병이 나잖아요. 그러면 당사자가 아니면 누구도 그거를 얘기를 못 합니다. 아니, 나 지금 병 나서 죽고 사는 문제가 걸려 있는데 세금 타령을 한단 말이에요. 누가 옆에서 얘기하면 그런 얘기 때문에 예, 속상하죠. 당연히 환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환자분이 환자 스스로가 미리서 그거를 대책을 세우셔야 돼요. 저희 세무법인 다솔에 어느 분이 육십오 세 되신 사모님 오셨어요. 자산도 한 오십억 되셔가지고 크시더라고요. 자녀들하고 안 데리고 오고 당신이 지금 암 투병 중인데 지금 전이가 돼서 투병 중이래요. 아무리 자기가 기대수명을 따져봐도 이, 삼 년을 못 살 것 같다고 하면서 이걸 자기가 살아생전에 다 정리를 해놓고 돌아가셔야 되겠다고 오셨더라고요, 그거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증여세가 많이 나오는데 어떡합니까? 증여세 내고라도 하는 게 좋겠다고 예, 사전증여를 하시는 걸 봤어요.
그분이 다시 건강이 회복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환자가 본인 스스로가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면은 가족들 다른 사람들 절대 제삼자는 못합니다. 다른 건강한 가족들은 발병이 된 어머니나 아버지한테 지금 상속세 걱정이 되니 이걸 미리미리 증여를 하든 대책을 세웁시다. 이 말을 누가 하시겠냐고. 못합니다. 환자분 스스로가 여기에 대한 대책을 본인 스스로가 세우시든지 아니면 예, 자녀들한테 얘기를 해서 미리미리 상속에 대비를 해라. 그래서 좋은 길이 있으면 하는 게 좋겠다. 물론 대비를 했는데도 대책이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있지만은 어쨌든 간에 뭘 하더라도 하는 것이 안 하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지금 일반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준시가 오십억짜리. 국세청에서 만약에 상속이 일어난다면 요거는 거의 백 퍼센트 감정평가 할 겁니다. 그럼 오십억짜리가 감정평가 했는데 이것이 백억 넘어가 버려. 그러면 상속세가 현행법상으로 따지면 거의 삼십오억 가까이 나오거든요. 상속세 삼십오억을 어떻게 낼 수가 있나요? 연부연납을 한다 하더라도 일 년에 삼억 이상씩 내야 되는데 그런 소득이 나오겠냐고요. 그럼 불가피하게 상속받은 재산을 매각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급매를 팔자니 제값을 못 받습니다. 더군다나 지방에 있는 땅들 같은 거 부동산은요. 그거 감정평가 말이 감정평가에서 그게 시세라고 하지 그거는 팔아봐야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상속받아가지고 쪽박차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미리 대책을 세우셔서 사전증여를 어느 정도 하셔가지고 상속 개시 당시에 감정평가 대상이 아닐 정도로 만들어 놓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전에 좀 절세 플랜을 짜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니까, 예, 특히 발병하신 분들은 그냥 내 몸 건강에 신경 쓰셔야 되고 가족들은 환자에 신경 써야 되겠지만 상속도 같이 고려를 하시는 게 좋다. 그거는 다른 가족들이, 건강한 가족들이 할 것이 아니라 환자 본인이 대책을 세우셔서 안 일어나면 좋겠지만 상속이 일어나더라도 상속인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게 하는 것이 어떻겠냐는 것을 제안을 꼭 해드립니다. 이거는 예, 어느 가정이든 누가 환자가 지금 누가 암에 걸렸다고 그러면 정말 정신없고 그 어떻게 치료할 것인지 거기에 다 정신이 팔려 있는데 예, 세금 얘기를 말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상식적으로. 그러나 대책을 안 세우시고 당하시면은 그 후유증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대표님, 그러면은 수증자들이 더 고민이시고 부모님이 전혀 세금에 관심 없으실 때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
글쎄요, 수중 자녀들이 부모님한테 이걸 말씀을 직접 드리기는 사실 어렵죠. 그 환자 투병 중에 있는데 아버지 세금 문제를 어떻게 할까요? 이 질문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자연스럽게 오히려 이런 동영상을 환자분이나 아버지한테 좀 보내주셔서 한번 좀 들으시라 하고 스스로 들으시면서 아, 상속세 걱정을 하실 텐데 한번 들어보시면 본인들이 아, 이것도 미리 미리 하는 거다고 다르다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은 너희들이 좀 자녀들이 보고 알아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거는.
또 한 가지, 이제 부모님들이 월세를 받고 사셔요. 그런데 가족 자녀들 중에 다 성공한 자녀들을 두면은 또 그 자녀들이 효자다 보니까 부모님한테 생활비로 또 돈을 보내주셨어요. 이게 실제 있는 사례예요. 삼 자녀가 의사 또 변호사 다 사자 전문직을 하시던 자녀들이 있었는데 월 이백만 원씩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쓰시라고. 근데 당신이 나오는 연금하고 임대료만 갖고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또 없으셔요. 없으시니까 그거를 쓰시고 나머지 그 생활비로 주신 돈을 전부 정기예금을 들어놨어요. 정기적금으로. 정기적금 들어가지고 상속 때 보니까 거기 육억이나 모아져 있는 거예요. 그거를. 그러면 적기예금 들어갈 때 생활비로 준 돈은 그거를 생활비로 줬으니까 그때는 과세를 안 했을 거란 말이죠. 세금을 안 매겼어요. 그런데 지금 돈을 모아놔 버리면 어떻게 됐습니까? 생활비는 생활비로 다 써야지 증여가 아니에요. 근데 모아서 예금으로 갖고 있거나 그걸 또 다른 데 투자해버리면 증여일 뿐더러 그것이 또 상속재산을 줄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증여도 되고 상속재산도 돼가지고 이중으로 세금을 맞는 꼴이 돼요. 그래서 제발 부모님들 중에 예, 효자, 효녀가 있으면 돈 주시면 다 쓰세요. 제발 쓰시고, 만약에 그렇게 정기예금이나 정기적금을 들으실 돈이라면은 차라리 자녀들 명의로 들어주세요. 예, 그래갖고 차라리 세금이라도 안 맞죠, 그거를. 그렇게 해서 다 모아놨다가, 아, 이거는 너희들 몫이다 하고 돌려주는 것이 오히려 제가 볼 때는 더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플랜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생활비로 주시는 돈들 꼬박꼬박 모아가지고 예금으로 또 적금으로 들어서 상속세가 예, 또 추가적으로 부과되는 일이 안 벌어지도록 대책을 꼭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